시간이 지날수록 제 안에 올라오는 확신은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 주변의 많은 청년들도 이미 돌아섰어요. 문재인을 뽑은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안타까운 것은 행동으로 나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본인들이 뽑아놓고서 본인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서 잘못된 걸 알았으면 본인들이 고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들이 문재인을 끌어내려고 본인들이 이 나라를 정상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우리는 문재인 뽑지도 않았는데 이게 우리가 뭐가 개고생이냐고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본인들이 본인들 손으로 문재인을 뽑았으면 이제 본인들이 본인들 손으로 문재인을 끌어내리라는 것입니다. 문재인이 계속 친중 프레임을 가지고 나왔어요. 집권 초기부터 친중 프레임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때 좋다 한 사람들 왜 다 어디 갔습니까? 그 친중 프레임이 정상적이고 지혜로운 발상이라고 한 사람들 다 어디 갔냐고요. 시진핑은 완전 악마입니다. 이 자식은. 시진핑도 완전히 무너져야 되고 그 시진핑을 지지하는 문재인도 완전히 무너져야 됩니다. 마스크 300만 장 보낸 거요. 본인이 안 보냈다 그랬어요. 가짜뉴스다. 뭐 지네들만 불리하면 가짜뉴스래요. 잘 나가고 있다가 지네들 칭찬하면 갑자기 진짜 뉴스가 되고, 잘 나가고 있다가 지네들한테 불리하면 가짜뉴스가 돼요. 근데 그 마스크 300만 장을 보낸 민간단체에서 뭐라 그랬어요? 정부가 협력해서 보내자고 처음에는 외교부에서 전화를 했대잖아요. 외교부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민간단체 혼자 한 게 아니라 정부랑 협력해서 한 걸로 하자고, 민간단체가 뭐 어쨌든 좋은 일이니까 그렇게 하자고. 그리고 나서 욕먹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도 쓸 마스크가 없는데 중국에 왜 보내냐. 그러니까 갑자기 가짜뉴스다. 그 민간단체가 TV조선이랑 인터뷰해가지고 다 진실을 밝혀놨잖아요. 완전히 정권은 거짓되고 악한 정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것들이 뭐예요? 뭐 페미니스트 엉뚱한 새끼들, 동성애자 엉뚱한 새끼들, 대깨문들 이딴 것들이나 문재인을 지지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국민이면, 정상적으로 뇌가 있으면 어떻게 문재인을 지지합니까? 아, 화가 나요. 막 화가. 어떻게 뉴스만 보면 딱 나오잖아요. 아, 뉴스 JTBC도 지금 문재인을 지지를 못해요. 쉴드를 못 쳐줘요. 왜냐면 문재인이 하는 짓이 하도 엉뚱하니까. 근데 어떻게 문재인을 지지하냐고요.
아니, 유튜브를 보는데 지금 시진핑이 완전 자화자찬하고 있어요. 중국 때문에 지금 세계적으로 보관적으로 이 위상이 높아졌다고 헛소리하고 앉아있는데 누가 댓글에다 그런 댓글을 썼더라고요. 독재자의 특징이 뭐냐? 독재자의 특징이 자기는 잘 못하고 있는데 자기는 잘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게 독재자래요. 그러니까 시진핑이 자기는 잘 못하고 있는데 자기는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니까 시진핑이 독재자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댓글을 보면서 야, 네 말에 의하면 문재인이 최고의 독재자야. 문재인 지가 하는 일이 잘하고 있는 게 없는데 지 혼자 잘났다고 신년 연설한 거 보세요. 경제가 폭망하고 있는데 경제가 뭐가 잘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가 살아나려면요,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경제가 살아나려면 노조를 없애야 되고요. 교육이 살아나려면 전교조를 없애야 되고요. 정치가 살아나려면 주사파를 없애야 되고요. 대한민국을 살리려면 문재인을 없애야 된다고요. 아니, 너무 명확하잖아요. 뭘 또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너무 명확한 건데 뭘 머리를 맞대고 뭘 생각을 하냐고 딱 나와 있는데 노조 이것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판을 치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이따인 거예요. 잘 나가다가 연말만 돼보십시오. 잘 나가다가 연말만 되면은 저기 광화문이나 시청에다가 시위하지 않습니까? 왜 잘 나가다 왜 그러는 거예요? 임금 올려달라는 거예요. 비정규직 철폐하라는 거예요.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심상정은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자라는 거예요. 심상정이 노조를 지지합니다. 심상정이 노조를 일으켜야 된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독일 노조를 예로 들어요. 독일엔 노조가 있는데 자유민주주의가 성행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이 진짜 민주주의면 노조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데 심상정 잘 들으십시오. 독일 노조랑 우리나라 노조랑 근본적으로 달라요. 독일 노조는요, 자기네들 회사가 어려워지잖아요. 월급을 반납하고 회사를 살려보겠다는 게 노조예요. 독일 노조. 대한민국 노조는 어떤 노조예요? 회사가 잘 되든 말든 지네들만 먹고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족 노조 아니에요? 심상정 이런 게 독일 노조랑 똑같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제가 살려면 반드시 노조가 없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노조로 바뀌어야 돼요. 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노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민주노총, 금속노조 다 잘못된 것들입니다. 이것들 다 없애버려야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언제 제일 많이 살아났어요? 우리나라 경제가 언제 호황이었어요? 박정희 대통령 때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예요. 어떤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을 해가지고 독재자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잘 들으세요. 1973년에 오일 쇼크가 일어납니다. 제1차 오일 쇼크. 이 오일 쇼크가 일어나서 미국, 일본, 북유럽 선진국가들의 경제력이 하락하기 시작해요. 근데 그 오일 쇼크가 일어난 1973년에 유일하게 GDP 19% 성장을 이뤄낸 게 우리나라예요. 미국, 일본, 북유럽 이 선진국들이 경제력이 하락할 때, 경제력이 땅바닥을 칠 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GDP 19% 성장을 일어난 게 우리나라라고요. 그걸 누가 했냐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이뤄놓은 거라고요. 그럼 박정희 대통령이 이걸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1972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사채 동결 조치라는 것을 선언해요. 이 사채 동결 조치가 뭐냐면 기업들이 이제 기업을 운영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자본이 있어야 되는데 자본을 빌리려는데 은행에 돈이 없는 거예요. 은행에 왜 돈이 없어요? 국민들이 돈이 없으니까 은행에 저축을 못하는 거예요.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저축을 해요. 그러니까 은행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업들, 우리가 아는 삼성, 현대, 대우 이런 기업들이 사채업자들한테 돈을 빌립니다. 이 사채업자들은 일제강점기부터 어두운 방법으로 돈을 모았던 사람들이라서 돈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자율 이런 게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삼성들이랑 이 삼성이나 현대나 대우 이런 기업들이 기업을 운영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채업자들한테 돈을 빌렸는데 이 사채업자들이 이자를 그냥 지 맘대로 부르는 거예요. 지네들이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맨날 부도 걱정을 하면서 살았어요. 믿겨지지가 않죠. 이 삼성, 현대, 대우 이런 기업들이 맨날 부도 걱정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이 기업에서 나온 이윤들이 다 이자로 나갔습니다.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말합니다. 경제를 살리려면 기업을 살려야 되는데 이 기업들이 사채업자들한테 의해서 다 망해가고 있으니까 사채 동결 조치를 선언한다. 이 사채 동결 조치가 뭐냐? 지금까지 기업들이 사채업자들한테 빌렸던 돈 다 무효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리고 기업한테 완전히 지지를 한다. 그러니까 누가 난리가 났어요? 사채업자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사채업자만 난리가 난 게 아니라 이 사채업자들이랑 연결돼 있는 깡패들, 사채업자들이랑 연결돼 있는 정치인들까지도 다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1972년 8월 3일 날 동결 조치를 일으켰는데 이 동결 조치를 일으킨 다음에 나라가 난리가 나니까 1972년 10월 17일 날 뭘 일으킨 거예요? 유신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를 하려고 유신을 한 게 아니라 이 나라 경제 한번 살려보겠다고 유신을 한 거예요. 그런 대통령을 독재자라고 하다니요. 독재자는 김정은이죠. 독재자는 김일성이죠.
무슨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자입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유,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는 잘 살렸는데 독재한 건 잘못됐어. 이 무식한 것들아. 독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니네들이 얼마나 무식하면 경부고속도로 깔 때도 이 나라에 차가 어디 있냐며 경부고속도로 왜 깐다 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이 선견지명이나 이런 게 천재성이 뛰어나서 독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뭐 하려고만 하면 들고 일어나가지고 김대중, 김영삼 이것들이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살아났다. 김정은도 독재하지 않았습니까? 중국도 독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그들은 잘 못 살아요? 박정희가 천재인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박정희 대통령이 대단한 게 아니라 국민들이 대단했다. 북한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은 국민들 아니에요? 대한민국 이 현 타고 내려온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북한은 못 사냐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천재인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박정희 대통령이 미국을 뒤집어 쓰고 이렇게 잘 살게 된 거다. 우리보다 40년 앞서서 미국을 따라갔던 게 베트남이고 필리핀이에요. 왜 그들은 못 사냐고요. 박정희 대통령이 천재라니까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리 휘둘리지 말고 저리 휘둘리지 말고 그냥 현실을 똑바로 보면요, 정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현실을 똑바로 보면요, 정답이 나와 있고, 현실을 똑바로 보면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이 천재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뭔가 걸리는 게 있어서 부인하는 거고, 그 천재성을 부인하고 좌파 정권으로 가는 자들은 희망이 없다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 저는요, 박근혜 대통령을 욕하는 사람들 볼 때마다 육영수 여사를 떠올려요. 사람은요, 보고 배운 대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육영수 여사를 보고 배운 대로 행동했다면 박근혜 대통령만큼 고상하고 우아하고 똑똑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요. 근데 어디다 대고 박근혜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모욕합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그대로 계속 전진하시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1973년에 그 일을 일으키고 나서 1974년에 뭘 썼냐면요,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라고 썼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를 하려는 마음이 있었으면 그런 문구를 안 쓰죠. 맞지 않습니까? 자기 속에 있는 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뭐라 썼어요? 세월호 애들한테 고맙다고 썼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것, 우리가 문재인을 처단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문재인 하면 아웃, 국본 하면 화이팅 하는 겁니다. 문재인! 국본! 문재인! 국본! 문재인!
국번! 다 같이 이겨봅시다. 감사합니다.